신비야, 어떻게 하지? 그러게. 님새 고스 때문에 고스트 에너지를 다 썼어. 그러면 내가 한번 쓰게 해줄게. 뚜뚜뚜뚜뚜뚜 나와라! 쓰는 고스트볼 힘 깨프! 소환이바 고스트를! 뚜뚜뚜뚜뚜 도와줘 도움이 필요해. 도와줘 도움이 필요해. 헤론! 모주기! 힛 두두두두두두.
기계스키 원은 헤론 카미에 치는 게 마작에. 짜! 뭐야? 뭐 하는 거야? 어머야! 야!
끝장내 헤론! 파괴해버려 모주기!
와우!
고스트를 귀신을 흡수했어. 그건 당연하지 뭐냐?
음, 에, 뼈! 야! 뭐야? 까! 까! 까!
신비야 제발 가지마! 나도 어쩔 수 없어. 정말 미안해. 그동안 같이 있어주지 못해서 정말 미안해. 그래도 네 앞으로 나와서 잘할 수 있겠지. 그럼 안녕. 아들 신비야 제발 가지마. 제발 가지마. 뚜뚜루뚜 뚜뚜.